59. 욕망과 두려움, 자기중심적인 상태들. 저는 쾌락과 고통, 욕망과 두려움의 문제로 다시 들어가고 싶습니다. 저는 두려움을 고통에 대한 기억과 예상으로 이해합니다. 그것은 유기체의 보존과 그 생존 양식에 필수적입니다. 욕구를 느낄 때 그것은 고통스러우며 그에 대한 예상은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가 기본적인 욕구를 충족시킬 수 없을 때는 두려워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어떤 욕구를 충족했을 때 우리가 안도감을 경험하거나 걱정이 덜어지는 것은 전적으로 고통이 끝난다는 데서 비롯됩니다. 우리는 거기에다 쾌락, 기쁨 혹은 행복과 같은 긍정적 명칭들을 부여할 수도 있지만 본질적으로 그것은 고통의 경감입니다. 우리의 사회적, 경제적, 정치적 제도들을 결속시켜주는 것은 바로 이 고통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제가 궁금한 점은 우리가 생존과는 전혀 무관한 사물이나 마음의 상태들로부터 쾌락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우리의 쾌락은 보통 파괴적입니다. 그것은 쾌락의 대상과 도구 그리고 주체를 손상하거나 파괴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쾌락과 쾌락의 추구는 아무 문제가 없겠지요. 여기서 제 문제의 핵심에 도달하게 됩니다. 즉, 쾌락은 왜 파괴적이냐, 그리고 그것이 파괴적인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왜 그것을 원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요컨대 그대는 쾌락에 반대하는 것은 아니고 고통과 슬픔이라는 그 대가에 반대하는군요. 만약 실제 자체가 지복이라면 쾌락은 어떤 식으로든 그와 관련될 수밖에 없습니다. 언어적 논리로서 나아가지 맙시다. 실제의 지복은 괴로움을 배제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그대는 쾌락만 알지 순수한 존재의 지복은 모릅니다. 그러니 쾌락은 그 자체의 수준에서 검토하도록 합시다.
만일 그대가 쾌락이나 고통의 순간에 그대 자신을 바라본다면 즐겁거나 고통스러운 것은 그 사물 자체가 아니라 그것이 그 일부를 이루는 상황이라는 것을 어김없이 발견할 것입니다. 쾌락은 향유자와 향유되는 것 간의 관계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핵심은 받아들이기입니다. 상황이 어떠하든 받아들일 수만 있으면 그것이 즐겁습니다. 받아들일 수 없으면 그것이 고통스럽지요. 무엇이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것으로 만드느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원인은 신체적일 수도 있고 심리적일 수도 있고 원인을 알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받아들이는 것이 결정적 요인입니다. 그 반대로 괴로움은 받아들이지 못하는 데서 비롯됩니다. 고통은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왜 안 되겠습니까? 시도해 보기는 했습니까? 시도해 보십시오. 그러면 고통 속에도 쾌락이 산출할 수 없는 기쁨이 있다는 것을 발견할 것입니다. 고통을 받아들이면 쾌락을 받아들일 때보다 더 깊이 들어갈 수 있다는 단순한 이유 때문에도 그렇습니다. 개인적 자아는 성품상 부단히 쾌락을 추구하고 고통을 회피합니다. 이러한 마음의 패턴을 종식시키는 것이 자아를 종식시키는 것입니다. 욕망과 두려움을 가진 자아를 종식시키면 그대 자신의 진정한 성품, 곧 모든 행복과 평안의 근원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됩니다. 쾌락에 대한 영원한 욕망은 내면의 무시간적 조화성을 반영한 것입니다. 쾌락과 고통 간의 갈등은 선택과 결정을 요구하는데 우리는 그런 갈등에 사로잡혀 있을 때만 자기를 의식하게 됩니다. 이것은 관찰할 수 있는 하나의 사실입니다. 삶의 건전성을 크게 파괴하는 요인인 분노는 욕망과 두려움 간의 이러한 충돌에서 야기됩니다. 고통을 그 본래의 의미, 즉 어떤 교훈과 경고로 받아들이면서 그것을 깊이 응시하고 마음에 새길 때 고통과 쾌락 사이의 분리는 분쇄되고 둘 다 경험으로 됩니다. 저항할 때는 고통스럽고 받아들일 때는 즐거운 경험으로 말입니다.
쾌락을 피하고 고통을 추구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아니지요. 그렇다고 쾌락을 추구하고 고통을 피하라는 것도 아닙니다. 그것들이 다가오는 대로 둘 다 받아들여 그것들이 지속되는 동안은 그것을 즐기고 그것들이 가야 할 때는 가게 하십시오. 고통을 무슨 수로 어떻게 즐길 수 있습니까? 신체적 고통은 어떤 조치를 요구합니다. 물론이지요. 정신적 고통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복은 그 고통을 자각하는 데 있지 움츠러드는 데 있지 않고 고통을 외면하는 데는 결코 있지 않습니다. 모든 행복은 자각에서 나옵니다. 우리가 더 의식하면 할수록 그 기쁨은 더 깊어집니다. 고통의 수용, 무저항, 용기와 감내, 이런 것들이 진정한 행복, 참된 지복의 깊고 영구적인 근원들을 열어줍니다. 왜 고통이 쾌락보다 더 효과적이라는 것입니까? 쾌락은 쉽사리 받아들여지지만 자아의 모든 힘들은 고통을 배척합니다. 고통의 수용은 자아에 대한 부정이고 자아는 참된 행복을 가로막기 때문에 온 마음으로 고통을 받아들이면 행복의 샘들이 열리게 됩니다. 괴로움의 수용도 같은 방식으로 작용합니까? 고통이라는 사실은 각 자각의 초점 안에 쉽게 들어옵니다. 괴로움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괴로움에 집중하는 것으로는 충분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알다시피 정신적 삶은 괴로움의 연속적인 한 흐름이기 때문입니다. 괴로움의 더 깊은 층들에 도달하려면 그 뿌리들로 나아가서 그것들의 방대한 지하 연결망을 드러내야 하는데 이곳에는 두려움과 욕망이 긴밀하게 서로 얽혀있고 생명에너지의 흐름들이 서로 간에 대립하고 방해하고 파괴합니다.
제 의식의 수준보다 전적으로 아래에 있는 뒤엉킴을 어떻게 바로잡을 수 있습니까? 그대 자신과 함께 내가 있다와 함께 있으면 됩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깨어있는 관심을 가지고 판단하기보다는 이해하려는 의도로 그대 자신을 지켜보되 내면에서 무엇이 나타나든 완전히 수용하면서 말입니다. 내가 있다의 자각이 있기에 그대는 심층의 것을 표면으로 떠오르게 고무하여 그곳에 갇혀있던 에너지로 그대의 삶과 의식을 풍요롭게 합니다. 자각은 이렇게 큰 일을 해냅니다. 그것은 생명과 마음의 성품을 이해함으로써 장애들을 제거하고 에너지들을 해방합니다. 지성은 자유로 나아가는 문이고 깨어있는 주의는 지성의 어머니입니다. 한 가지 질문을 더 드리겠습니다. 쾌락은 왜 고통 속에서 끝납니까? 모든 것은 하나의 시작과 끝이 있고 쾌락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대하지도 말고 후회하지도 마십시오. 그러면 아무 고통이 없을 것입니다. 괴로움을 야기하는 것은 기억과 상상입니다. 물론 쾌락 뒤의 고통은 몸이나 마음을 잘못 사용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몸은 자신의 한도를 알지만 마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마음의 욕망은 무수하고 무한합니다. 그대의 마음을 아주 부지런히 지켜보십시오. 왜냐하면 거기에 그대의 속박이 있고 또한 자유에 이르는 열쇠가 있기 때문입니다. 제 질문은 아직 완전한 답변을 얻지 못했습니다. 인간의 쾌락은 왜 파괴적입니까? 인간은 왜 파괴하면서 그렇게 많은 쾌락을 느낍니까? 생명의 관심은 보호, 영구화, 그리고 그 자신의 확장에 있습니다. 그럴 때 그것은 고통과 쾌락에 의해 인도됩니다. 고통과 쾌락은 어디서부터 파괴적으로 됩니까?
마음이 지배하면서 기억하고 기대할 때 그것은 과장하기도 하고 왜곡하기도 하고 간과하기도 합니다. 과거는 미래 속으로 투사되지만 미래는 기대를 배반합니다. 감각기관과 행위기관들은 능력 범위를 넘어서 자극받고 불가피하게 고장이 납니다. 쾌락의 대상들은 사람들이 거기서 기대한 쾌락을 산출하지 못한 채 잘못 사용되어 닳아지거나 파괴됩니다. 그래서 쾌락을 찾던 곳에서 과도한 고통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들뿐 아니라 남들까지 파괴합니다. 당연하지요. 이기심은 늘 파괴적이니까요. 욕망과 두려움 둘 다 자기중심적인 상태들입니다. 욕망과 두려움 사이에서 분노가 일어나고 분노와 함께 증오가, 증오와 함께 파괴하고 싶은 감정이 일어납니다. 전쟁은 조직화되고 온갖 죽음의 도구들로 무장한 행동에 나선 증오입니다. 이러한 끔찍한 사태를 종식시킬 방도가 있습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진정한 성품을 알게 되면 그들의 감화력이, 그것이 아무리 미묘한 것일지라도 도처에 편재하며 세계의 정서적인 분위기가 향기로워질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들의 지도자들을 따르는데 지도자들 중에서 마음과 가슴이 위대하고 자기 추구, 이기주의로부터 절대적으로 자유로운 사람들이 나타나면 그들의 충력은 현 시대의 조야한 형태와 범죄들이 일어날 수 없도록 만들기에 충분할 것입니다. 하나의 새로운 황금시대가 도래하여 한동안 지속되다가 그 자체의 완전성으로 인해 쇠퇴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조수가 최고조에 이르렀을 때 썰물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영구적인 완전성 같은 것은 없습니까?
아니, 있지요. 그러나 그것은 모든 불완전성을 포함합니다. 일체를 가능케 하고 지각될 수 있게 하고 재미있게 만드는 것은 우리의 자성이 가진 완전성입니다. 그것은 어떤 괴로움도 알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좋아하지도 싫어하지도 않고 받아들이지도 거부하지도 않으니까요. 창조와 파괴는 두 극이며 그 사이에서 자성은 늘 변해가는 삶의 유형들을 엮어갑니다. 편애와 선호에서 벗어나십시오. 그러면 슬픔이라는 짐을 진 마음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 혼자만 고통받는 것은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대가 욕망과 두려움을 안고 그들에게 가면 그들의 슬픔을 더해줄 뿐입니다. 먼저 그대 자신이 괴로움에서 벗어난 다음 남들을 돕기를 바라십시오. 바랄 필요조차 없는 것이 그대의 존재 자체가 한 인간이 그의 이웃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도움이 될 것입니다.